아, 셰프님, 아, 또 장사 안 하고 또 어디 가십니까? 여기, 요 어딘데 또?
휴게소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지금 따라와봐요, 일단.
선산휴게소? 네. 어디?
아, 몸보신 하러 가야지, 몸보신, 몸보신아.
예? 몸보신요? 장사는 언제 하고?
아, 일단 몸보신 한번 하고, 아, 근데 진짜 주, 죽이는 데 있거든.
아, 네.
한번 가시죠, 예.
네네.
죽이는 거 처음 볼걸요, 아마.
그래요?
네, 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
아, 여기 어디야?
일어, 일어났어요?
아, 어, 아직 가고 있어요? 여기 어딘데요?
이거 경기도입니다.
예?
양평.
아, 뭐 양평까지 왔어요, 여기. 밥 먹으러.
아, 몸보신 된다니까요, 이거.
아니, 뭐 먹으러 가는데요?
아, 지금 말해주면 좀 김 빠지는데. 아, 지금 난 좀 반대인데 지금 얘기해주는 거.
아, 얘기해봐요. 여기까지 왔는데 경기도 양평?
양평이요.
아, 뭔데요? 몸보신 할게.
뱀닭이라고 혹시 들어봤어요?
뱀닭?
네.
뱀이랑 닭이랑 같이 나와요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, 이제 뱀이 죽고 나면 그 구더기가 낄 거 아니에요.
네.
그 구더기를 먹고 자란 닭을 백숙으로 만들어줘요.
아, 그래요?
네, 몸보신 엄청납니다.
어, 얼마예요?
보통 한 백만 원 할걸요.
어, 셰프님이 사는 거네?
아니, 회사 예산으로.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회사 예산으로.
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아, 여기에요?
네, 올라가야죠, 이제. 보이죠?
뱀닭.
뱀닭 보이죠?
뱀닭?
네. 뱀닭, 예, 저 가보시죠.
아, 뱀닭. 뱀닭 보이네요.
원래 처음은 다 그래요. 저도 처음인 것 같기도 하네. 야, 한번 이쪽입니다.
오 번 방이세요? 준비해 드릴게요.
방이요?
네.
아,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죽이네, 아주 그냥.
야, 이게 고추부터 이게 살벌하네요, 이게.
맞죠, 이게.
아, 씨. 뭐, 뱀닭에 대한 썰이 있어요?
뱀닭, 아, 썰 많죠.
뭔데요?
뱀닭 이거 먹고 나면은 혈액순환이 쫙 되거든. 어, 밤에 잠 못 잔다니까, 이거.
혈액순환이?
진짜 밤에 잠 못 자요, 이거.
어,
이거 봐, 이거 고추부터 이거. 사이즈가 막.
사이즈가 장난 아니에요.
<laughs>
아니, 밤에 잠 못 자면 뭐 하죠? 요리해야 되나?
이래야죠. <laughs>
안녕하세요.
와, 두두 등장. 야, 와, 이거 야, 다리 봐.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야, 이건 국물까지 다 먹어야 되는 거야, 이게 진짜. 와, 다리 봐. 와, 와.
아니, 근데 이거 뱀을 먹였는지 안 먹였는지 어떻게 알아요?
어떻게 하냐고요?
예. 그냥 믿고, 믿고 먹는 거예요?
아, 저희 그러니까 닭장에 가면 그 통이 있어요.
아니, 뱀 구더기를 먹인 거죠.
아, 진짜요?
예, 근데 그 조류 인플루엔자나 이런 것 때문에
셰프님, 근데 이거 예약하신 거예요?
네, 예약했죠. 그, 제가 계산을 다 한 건 아니고요. 이거 나머지 다 회사 <laughs> 나중에, 예, 저 예약금만 걸었습니다.
아, 회사에서.
예약금만.
어, 어떤 회사인지 좋은 회사네요.
아, 뭐, 비밀로 해야죠. <laughs> 야, 이거
아,
낙지하고 전복은 한 번 더 익히시고요. 집게 더 필요하실 것 같아서 집게 더 가져왔어요.
아.
와.
진해요?
와, 장난 아닌데, 이거? 뭐가 쑥 내려가는데, 이거?
벌써 얼굴이 하얘진 것 같아요.
와. 와.
셰프님, 얼굴 하얘진 것 같은데?
왜? 와. 진짜. 와.
부드러워요?
엄청 쫄깃쫄깃하고,
네.
어? 여기까지. <laughs> 이거 제가 가져도 되겠습니까?
뭔데요?
목이야, 목.
목?
예.
아, 모가지 엄청 좋아하시네.
그냥, 난 치킨 먹어도 목 무조건 내가 먹어야 돼요. 진짜 목 너무 좋아요. 그 사이사이 그 살 죽이거든요, 맛이.
아.
미식가예요, 엄청. 이거 뭐야, 이거. 와, 이 정도면 거의 뭐, 닭발이, 와, 효자손 아닙니까, 이 정도면. 등 긁어도 되겠는데, 이거?
지금 마지막에 드시는 거 뭐예요, 이거?
이거, 이거, 뱀닭죽.
뱀닭죽.
예, 우리가 이제까지 먹어온 게 뱀닭이었잖아요. 이게 보면, 음, 이제까지 빌드업이라고 할 수 있죠, 빌드업. 그러니까 이 죽을 먹기 위해서 <laughs> 이제까지 우리가 뱀닭을 뜯었다.
음.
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. 이 완전 엑기스 모아가지고 딱 죽 만든 거.
이렇게 있어요. 아.
한 숟가락. 아, 오늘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다.
셰프님, 뭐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니세요, 이거? 뭐예요, 이거?
싸가지고 더 먹으려고.
예?
싸가서 더 먹으려고요.
<laughs>